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0대 여자입니다. 늘 여기저기서 많은 사연들을 들으면서 저럴 거면 왜 결혼을 했을까? 결혼을 왜 그리 쉽게 하고 쉽게 헤어지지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나다 보니 정이 뚝 떨어지고 도저히 이 사람과는 같이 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그런 선택을 하게 되네요. 쉽게 결혼을 결정한 것도 아니고 쉽게 포기하는 성격도 아니지만 끝까지 갈 수 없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빨리 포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이혼을 결심하고 현재 조정기간에 있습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1년 정도가 되었네요. 제가 이혼한 이유는 소름 돋는 시어머니와 남편 때문입니다. 남편과 저는 회사 사람의 소개로 꽤나 지느센을 연애했습니다. 서로에 대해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고 그렇기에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결혼을 할 때 저는 모아둔 돈도 조금 있는 편이었고 집도 좀 부유한 편이라서 부모님이 도움을 주시겠다고 하는 게 극구 거부했습니다. 효도 한 번 제대로 못하고 시집가는데 돈까지 받아서 결혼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남편은 아예 돈이 없는 상태였고 그래도 결혼하기를 원했습니다. 처음에는 그걸로 실랑이를 많이 했습니다. 저는 좀 더 기다렸다가 어느 정도 내가 여유가 되었을 때 해도 늦지 않다는 주의였고 남편은 가진 게 없어도 너를 옆에 둬야 마음이 편하겠다. 이 생각이었죠. 그러면 도대체 어디서 살 것이며 앞으로의 대책이 뭐냐고 물으니 다 생각이 있다고 하기에 저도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댁에 처음으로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저한테 이런 제안을 하셨습니다. 일단 치호가 모은 돈이 없으니 우리 집에 들어와서 살아라 하시더군요. 저는 처음에 이게 무슨 소리인가, 혹시 다 생각이 있다던 게 저한테 시집살이를 시키려고 이랬던 건가 싶어서 엄청 짜증이 났습니다. 겨우겨우 표정관리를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저한테 세상 천사인 척하시면서 그렇게만 하면 본인이 집안일을 다 하고 저는 바깥일에만 전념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고 하더군요. 그냥 하숙생처럼 먹고 자고만 하라고요. 아무리 그래도 시댁인데 그런 것이 가능하리라고 생각지 않아서 그래도 그냥 작은 집이라도 얻어서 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정말 시월드니 뭐니 요즘 애들이 하는 말 절대 그런 거 없을 거라고 본인을 한번 믿어보라고 하시는데 더 이상 뭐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그냥 거절하고 다시 생각해보자 했어야 했는데 말이죠.
그렇게 결혼을 하고 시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래도 그냥 사는 것은 아닌 것 같아 나름대로 한 달에 50만 원씩 생활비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많다고 생각은 했으나 식비며 뭐며 따지고 보면 그냥 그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결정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나쁘지 않았습니다. 시어머니 말처럼 진짜로 아무 신경 안 쓰고 제 일에만 전념할 수 있었고 저도 눈치가 있기에 제 자질구레한 빨래들은 샤워하면서 해버리고 제가 먹은 것 정도는 설거지했습니다. 그런데 딱 2달 정도 지나고 나니 저한테 눈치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요즘 애들이라도 해도 너무 예의가 없다면서요. 도대체 무슨 말씀이냐고 물으니 아무리 시어미가 그렇게 해준다고 한들 집안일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퇴근하고 와서 씻고 밥 먹고 그냥 쉬기 바쁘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다른 집 며느리들이 보면 놀랜다면서요. 시어머니가 며느리 밥상 차리고 집안일 다 해준다는 거 알면 다들 미쳤다 한다고요. 저는 엄청 황당했습니다. 어머니가 그러기로 한 거고 제가 아예 손 놓고 있는 것도 아니고 주말이면 청소 도와드리고 평소에도 제 빨래 제가 하고 제가 먹은 거 설거지까지 하는데 뭐 때문에 그러시냐고요. 그러나 본인은 며느리한테 밥상 한번 못 받아보고 시어머니 대접도 못 받는다며 푸념을 하시더군요. 그럼 그냥 이렇게 살지 않고 나가서 살면 되지 않냐고 하니 이제 나간다고 협박까지 하냐며 저를 나무라셨습니다. 너무 황당해서 남편한테 이런 일이 있었다고 말하고 차라리 그냥 나가서 사는 것이 맞는 것 같다고 하니 그럼 너가 집 하나 구해보던지 하기에 내가 무슨 봉도 아니고 모은 돈 그게 얼마 된다고 나한테 집을 구하라고 하냐고 그럴 거면 반반해서 하면 되지 하니 본인은 돈이 없답니다. 그래서 대출이라도 받으라 하니 그건 죽어도 싫다네요. 그럼 이렇게 계속 여기서 살아야 하냐고 하니 어머니가 도와주시는 건데 좀만 참고 살자고 저를 설득하더군요. 그냥 솔직히 제가 모은 돈으로 조그마한 전세집이라도 얻어서 나가고 싶은 마음이 컸는데 남편이 그러는 거 보니 왠지 그냥 얄미웠습니다. 제가 무슨 본인 지갑도 아니고요. 결혼할 때도 제 돈이 더 많이 들어가고 나름 시댁에서 사는 거라 보답은 해야 할 것 같아 낡은 살림살이들도 바꿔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시어머니고 남편이고 저런 식이니 황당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날부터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뭐만 하면 눈치를 주고 아주 사람을 못살게 굴더군요. 주말에 늦잠 좀 자려 하면 방문 앞에서 청소기를 돌리고 시끄러운 소리 내고요. 그럼 또 어쩔 수 없이 나가서 도와드려야만 했습니다. 저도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라 좀 쉬고 싶은데 계속 그런 식으로 하시니 뭐 어떻게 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에 제가 정말 몸이 너무 안 좋은 상태였는데 일이 많아 야근까지 하고 집에 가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일단 일 마치고 집에 들어가면 늦을 것이 뻔하니 시어머니에게 전화해서 오늘 저는 식사를 안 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괜히 저 때문에 식사 준비하시면 번거로울 것 같아서요. 일을 마치고 너무 피곤한 상태라 방에 들어가 씻고 뻗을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들어가니 시어머니가 저보고 앉아보라고 하시더군요. 정말 너무 피곤했지만 알겠다고 하고 앉았는데 어찌나 역성을 내시던지 너무 놀랐습니다. 본인이 무슨 가정부도 아니고 밥 차리라면 차리고 말라면 마는 사람인 줄 아냐고요. 나는 네 시어머니고 어떻게 그렇게 무시하냐면서요. 듣고 너무 황당해서 말문이 막혔습니다. 마음을 진정시키고 저도 제 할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원해서 여기 들어와서 살라고 하신 거고 하숙생처럼 그냥 먹고 자기기만 해도 된다고 하시기에 생활비 드리고 이렇게 생활하는 건데 생활비도 받고 시댁 살면서 며느리 시집살이까지 시키고 싶으신 거냐고 하니 애 좀 보라며 이제 말대꾸까지 한다고 난리를 치시는데 남편이 보더니 어른한테 뭐 하는 거냐고 저를 나무랐습니다. 너무 섭섭하고 짜증나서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그렇게 누워있다가 잠들어 버렸는데 10일 얼마 뒤에 깼습니다. 씻고 자야겠다 싶어서 무거운 몸을 이끌고 나왔는데 소파에서 시어머니와 남편이 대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윗 얘기를 하나 조심조심 들어보니 아주 가관이더군요. 이런 식으로 자꾸 트러블을 만들어야 지가 지 풀에 못 이겨서 자기 집에서 돈 받아와서 결국 집 사지 않겠냐며 앞으로 엄마가 더 못되게 굴라고 하는 남편을 봤습니다. 너무 충격적이었죠. 일하는 사람 좀 편하게 해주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그리고 집안일 신경 안 쓰고 일에만 집중하게 해주겠다던 시어머니가 50 저한테 잘못하는 것은 신경도 안 쓰고 자기 엄마한테 저에 대해 저런 식으로 말한다는 것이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희 집이 여유가 좀 있는 것은 결혼 전부터 남편도 알던 사실이고 제가 도움받을 생각 전혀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던 사실이었습니다. 그래서 결혼 전에 나는 부모님이 돌아가시 전에 나한테 뭘 해준다고 해도 받을 생각 없고 내가 다달이 용돈 안 드리고 알아서 노후 준비하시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한다. 그러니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건들지 말자고 얘기가 끝난 상태였고 저 또한 시댁에서 뭘 받는 것 원하지 않는다고 명백하게 밝혔습니다. 물론 정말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이 생기면 어느 정도 도움을 받을 순 있겠지만 사지 멀쩡하고 월급 꼬박꼬박 나오는 직장인 둘이 결혼해서 사는데 큰 돈은 필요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상황에 맞춰서 살면 되고 와서 살다 보면 좋은 날 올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부모님도 그렇게 사신 거고요. 그런데 둘이 작당하고 그런 일을 꾸미고 있다는 것이 너무 괘씸하고 열받아서 어떻게든 뭔가 돌려주고 싶었습니다. 고민 끝에 남편한테 집에서 돈 받아올 테니 집 알아보자고 하니 뭐 별 대수롭지 않은 척하면서 은근히 입꼬리가 올라가더군요. 강변북로 원유 수반 역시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렇게 아직은 돈이 없으니 시댁에서 살면서 돈 모으자던 사람이 처가집에서 돈 대준다고 하니 다음날부터 바로 집 알아보는 꼴이 참 안 좋아 보였습니다. 남편은 저한테 이것저것 매물을 보여주고 난리를 치기에 대충 호응해주고 그런데 집에서 이 정도 해주는데 시댁에서는 아무것도 안 해주시냐고 물으니 우리 집 사정 알잖아 하며 얼렁뚱땅 넘기려 하기에 아무리 그래도 아들이 산다는데 돈은 좀 보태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니 앞으로 내가 노력한다기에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럼 도대체 어쩌라고 하기에 어머니랑 내가 얘기 좀 해보겠다 했죠. 그리고 그날 저녁에 못해도 3천만 원은 보태주시라고 했더니 그 큰 돈이 어딨냐고 펄쩍 뛰시더군요. 그럼 제가 그 정도의 돈을 받아오는데 3천만 원도 못 해주시냐고 하니 없는데 어찌 주냐며 뭐라 하는데 옆에서 남편이 엄마 좀 도와달라고 거들더군요. 뭐 형한테는 뭘 해줬니 어쩌니 하면서 둘이 싸우기 시작하기에 잘됐다 싶었습니다. 결국 시어머니 정말 가진 거라고는 이 집밖에 없는데 뭘 어떻게 하냐며 남편한테 말했고 그럼 집이라도 팔아서 주면 되지 하니 이놈 보라며 역정을 내셨습니다. 결국 둘이 사이가 틀어져 씩씩대더군요. 남편은 저한테 엄마 저렇게 나오는데 뭐 어떡하냐며 그냥 예산 좀 줄여서 작은 데라도 들어가자고 하기에 그럼 내가 가진 돈으로 작은 전세방이나 알아보면 되겠네 하니 왜 또 그렇게 되냐며 받아오기로 한 돈은 받아오라고 방방 뛰기에 염치가 좀 있으라고 쥐뿔도 없으면서 아파트는 살고 싶냐고 물었습니다. 그럼 대출이라도 받는다고 하기에 어차피 같이 사는데 대출 받아봤자 같이 갚는 꼴 아니냐, 돈 받아오던지 아니면 그냥 투룸 같은 전세 얻어서 살건지 선택하라 했습니다. 그러니 눈에 뭐가 뒤집어 쓰인 놈처럼 또 지 엄마한테 가서 해준 게 뭐 있냐고 좀 도와달라고 난리를 치더군요. 참 둘이 작당하고 그런 쇼를 하더니 둘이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시어머니 결국 기어코 이 남은 집까지 아들 놈이 뺏으려 한다며 기막혀하고 저한테는 그냥 받아올 거면 다 좀 알아서 하면 되지 그렇게 없는 돈까지 뜯어가려 하냐며 역성을 내시기에 제가 뭐하러 저만 손해보는 일 하냐고 하니 부부리 그런 게 어딨냐고 하더이다. 참, 그 얘기 듣고 부부끼리 그런 게 없는데 둘이 작당하고 저 집에서 돈 받아오게 하려고 일부러 구박하고 못살게 굴었냐고 하니 당황해서는 뭐 언제 그랬냐며 발뺌을 했고 이렇게 겉다르고 속다른 집안에서 저 혼자만 이방인처럼 살기 싫으니 나가겠다 했습니다. 남편도 그래 차라리 나가자고 옆에서 저를 거들기에 너는 그냥 여기서 엄마랑 살라고 하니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 어이없어 하길래 이제 너랑 안 살라고 하니 눈만 껌뻑껌뻑 하더군요. 그 길로 바로 짐 싸서 나왔습니다. 이미 대충 친정에도 말해놓은 상태였고 대충 싸서 들어갔습니다. 남편이 집 앞에 와서 제발 얘기 좀 하자며 그런 게 아니라고 하기에 그냥 이혼 서류 보낼 테니 도장이나 빨리 찍고 끝내자고 했습니다. 절대 이혼 못 해준다고 하기에 그럼 그냥 이렇게 별거하면서 살든지 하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바로 혼자 살 집 계약하고 남은 짐 가지러 시댁 갔습니다. 시댁 가서 제 짐 다 챙기고 냉장고며 TV며 싹 다 들고 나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펄쩍 뛰시기에 내 돈으로 사온 게 들고 간다고 하니 결혼할 때 혼수로 해온 것을 왜 너 맘대로 들고 가냐고 하시기에 여기 살 때 생활비 다 드렸고 예단이며 원하는 대로 다 해드렸는데 내 살림 내가 못 가져가냐? 내가 받은 게 있으면 다 돌려주겠다. 근데 받은 게 없어서 돌려드릴 게 없다고 하니 말문이 막히신 것 같기에 바로 그냥 아저씨들한테 짐 옮기라 해서 신고 갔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쯤 지나니 남편이 도장 찍는다고 하기에 만나서 서류 받았습니다. 결국 본인도 엄마랑 사이가 안 좋아졌다고 이렇게까지 해야 하냐고 하기에 그건 너 사정이고 둘이 또 작전 짜서 어리버리한 애 하나 물어서 결혼하던지 하니 할 말 없는지 고개 숙이기에 그냥 일어나서 나와버렸습니다. 서류 제출하고 현재 조정기간 상태입니다. 저도 부부끼리 뭐 따지고 니꺼 내꺼 하며 그렇게 살 생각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니 돈 한 푼 못 모은 모질이랑 결혼했겠죠. 그런 저한테 이렇게 뒤에서 모자가 작당을 하고 저를 바보 취급하려 했던 것에 화가 난 거였습니다. 그리고 그걸 제가 밝혔을 때 발뺌할 것이 아니라 사과를 했어야죠. 둘 다 큰일 났다 싶은 눈빛만 쓰며 서로 원망하고 말이죠. 뭐 사과했다 하더라도 제 마음은 변하지 않았을 테지만요. 여하튼 이렇게 제 짧은 결혼 생활이 끝났습니다. 저희 엄마는 그래도 너무 성급하게 결정한 것 아니냐며 속상해하시지만 이 빈대근성 있는 놈하고 살아봐야 제 미래가 그리 밝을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언제 장인 장모 돌아가시나 그 생각만 하고 살 남편 생각하니 아주 소름이 돋아서 말이죠. 평소에도 장인 장모님 건강은 좀 어떠셔 물었던 것이 왠지 그래서 물어봤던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언습니다. 한번 이렇게 꼬여서 생각을 하게 되니 계속 그런 쪽으로 밖에 생각이 안 들어서요. 이 정도면 이혼해도 되는 수준 아닌가요? 제가 이 결혼 생활에 자신이 없으니까요. 물론 이혼 잘했다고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냥 모든 것을 내가 감당하고 참고 살면 된다고 생각하는 결혼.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결혼 생활이라면 실패할 가능성이 많은 것 같아서 그런 점을 얘기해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은 꼭 현명한 선택하셔서 저같이 호구되지 마시길 바랍니다. 긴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1. 이런 사람들은 절대 안 바뀝니다. 님은 아내나 며느리가 아니라 돈줄이에요. 경험입니다. 저도 결혼하고 한 달 되자마자 두 모자가 계속 제가 결혼 전 모아둔 돈 좀 달라고 친정에 사업하게 돈 좀 빌려달라는 둥 지속적으로 돈 요구가 있었어요. 애 낳고 한 달 만에 직장 나가라고 등 떠밀고 저도 결국 이혼했지만 다시 생각하지 싫은 끔찍한 경험이네요. 님 정말 잘했어요. 2. 남자 형편 크게 따지지 않는 좋은 성격이 치졸한 방법으로 모자가 함께 빈대같이 빌붙어 거저 집 마련하려는 태도의 환멸을 느끼고 이혼까지 했지만 나중에 결혼할 때는 좀 더 신중한 사람을 골라야겠네요. 아무튼 축하해요. 3. 돈 없으면 결혼을 하지 말던지 누구 죽일 일 있나? 시모나 아들이나 아주 거지근 성쩌는 것들이네. 꼴 좋다 부인 돈으로 살려다 결과는 이혼당한 꼴 되어 뒤늦게 두고두고 땅치며 후회하겠네. 4. 잘 버렸네요. 돈 한 푼 없이 결혼하다고 할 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그리고 시모들 딸같이 생각한다. 천만의 딸은 딸이고 며느리는 며느리지 절대 믿으면 안 되지. 처음엔 몰라도 몇 갈 안 가죠. 잘했어요. 꼴 보니 제사용도 안 될 것 같네요. 처가재산 노리는 놈주에 올바른 놈 못 봤어요. 힘내시고요. 5. 쓴이도 좀 이상하네. 처음부터 자기 집 여유 있다고 했고 부모가 보태주기까지 한다 했고 남자 돈 없는 거 잘 알면서 결혼했으면 요즘 추세 반반하는 거지만 또 뭐 여유 있는 쪽에서 할 수 있음 하면 되지. 집을 산들 자기 명의로 하면 되는 것을 다 알면서 뭘 저렇게 별스럽게 작당을 하면 며느리가 못 견뎌 친정에서 돈을 받아 집을 구할 것이다. 참 그쪽도 처량하군. 집 명의만 쓴이 앞으로 하고 분가하면 되지 뭘 그렇게 호구짓 하기 싫고 혼자만 하기 싫고 하면 뭐랬든 애초에 결혼식을 하지 말던가. 자기 부모 여유 있다고 떠들질 말던가. 6. 연애 많이 해서 결혼했다면서요. 양쪽 말 다 들어봐야 전체 맥락을 이해하겠지만 성급한 이혼입니다. 좀 더 기회를 줘야지요. 모자간의 얘기 엿듣고 그런 결정을 하다니요. 없는 곳에서 무수말은 못할까요? 대통령 욕도 하는 세상이며 진심이다 해도 100년 가약해놓고 그런 일로 이혼이라니. 성급했고 친정에 좀 여유가 있다면 가져온 돈 쓴이님 명의로 구하면 힘든 일 생겨서 이혼해도 당신 거잖아요. 참 요즘 사람들 너무도 이혼을 쉽게 생각하네요. 내 거 내놓는다는 기분이 쉬운 분 100년 가약하면 안 되고 혼자 사세요. 혼수가 어떻고 등등 또 그걸 싹 가져갔다니깐 대단하시네요. 시댁 형편이 그렇다는데 좀 이해하고 형편 나은 사람이 본인들의 터전인데 그게 무엇이라고 공감 능력이 없는 건지 참으로 아쉽네요. 시댁 식구들 거지건성이란 말보다 형편이 그런 거 알고 결혼했던 것인데 문제 해결 능력이 없어 보이네요. 남편도 쓴이님 행동에 질색해서 도장 찍은 것 같아요.